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서울대 관악수목원 교육관리동 준공을 축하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. 아, 우리 아, 제가 존경하는 오세정 총장님은 서울대 총장 입장에서, 그리고 또 이하식 아, 우리 아, 농생대 학장님은 학장님 입장에서, 여러분들이 각자 입장에서 와주셨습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온 이유는 아, 국회 교육위원 입장에서, 또 안양 시민 입장에서, 그리고 또 지역구 입장에서 왔습니다. 아, 먼저 국회 교육위원 입장에서 보면 우리 서울대 농업생명과학대학원의 존재 이유인 연구, 교육, 도전 이런 부분들 와서 보니까 참 잘 돼 있더라고요. 아, 짧은 시간이지만 너무 감사합니다. 특히 오십 년대 그 암울한 시기에 이창복 전 교수님, 아, 이제 고인이 되신 분이시죠. 아, 이창복 선생님 중심으로 해서 아, 이, 아, 수목원이 여기까지 오기에 토대를 만들어주신 우리 명예 교수님 포함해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아, 또 안양 시민 입장에서 보면 저는 안양 출신인데 제가 초등학교, 중학교 때 여기 와서 수영도 하고 그리고 물장구도 쳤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때 물장구를 쳤던 그 기억, 그 추억이 여전히 저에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지역구 국회의원 입장에서 보면 우리 안양 시민과 지역 주민들과 좀 더 함께하는 공간, 상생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오늘 교육관리동이 준공을 하는데 우리 학장님 말씀대로 오늘 이 계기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서울대 농생대 수목원이지만 동시에 지역 주민, 안양 시민, 그리고 수, 수도권 시민들과 함께하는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? 물론 전제가 있습니다. 우리 서울대 수목원의 존재 유인, 연구, 교육, 도전, 이것을 잘 한다라는 전제 하에서입니다. 그래서 우리 최대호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우리, 아, 서울대 수목원이 아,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공간이 되길 거듭 바라고, 그리고 그 속에서 나름대로 비전을 공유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, 작년에 국감을 준비하면서 제가 우리 서울대 총장님 뵙고 말씀드렸더니 상당히 합리적으로 융통성을 갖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을 모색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하셨고요. 우리 서울대 농생대 이하식 학장님도 그리고 우리 박필선 원장님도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. 저는 우리 서울대 농생대 수목원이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라는 암울한 시기에 아, 이 우리가 탄소 중립을 얘기하고 그리고 문명사적 대전환기를 얘기하는데, 그런 의미에서 이런 공간 속에서 왜 자연이 보존돼야 되는지, 왜 이런 보존된 공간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바로 여기 오면 그 답을 바로 찾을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아, 그런 의미에서도 아, 서울대 농생대 수목원의 존재 이유를 당연히 지키면서 그 이유가 좀 더 확대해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공간으로 어, 거듭날 수 있도록 오늘 준공식에 다시 한번 서로가 상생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큰 틀의 아, 아, 자연과 함께하고 그리고 탄소 중립이라는 큰 틀의 가치 속에서 아, 이 공간이 의미 있는 공간이 되기를 거듭 바라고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